네, 자, 차이나 마켓 나우 여러분들의 투자 DNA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보도록 할게요. 차이나 투자 인사이트 순서인데요. 오늘은 정말 색다른 주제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관심 있게 봐왔던 업종군이기도 한데요. 바로 중국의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중국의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관련된 기사들을 찾아보니까 미국이 바짝 긴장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런 만큼 중국의 바이오가 예전 같지 않다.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뭐 ten bagger 종목도 노릴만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던데 일단 현재 중국의 바이오 산업 현황이 어떤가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보통 value chain에 대해서 좀 많이 공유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value chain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정리를 해왔던 거를 좀 보면서 한번 체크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이제 혁신 약품이라든지 항체 중심에 있는 신약 그리고 바이오 시밀러 대표적인 이제 기업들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두 번째로 이제 바이오 하면은 실제로 이제 파운드리처럼 CDMO라든지 이제 CRO 형식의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 이 두 가지가 사실상 우리가 중국에서 투자할 수 있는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보통 upstream 상에서 있는 이제 원재료라든지 바이오에 대한 이제 기초과학 연구 같은 경우에는 300 코드나 이제 688 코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 자체가 조금 더 어려운 이제 종목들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실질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은 이제 신약이라든지 similar, 항체 쪽, 그리고 CDMO라든지 이런 위탁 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 투자가 좀 안 되겠네요. 네.
대표적인 게 사실 항서제약이 좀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근데 항서제약은 조금 제외하고
맞아요.
아, 왜 제외하세요?
조금 이제 항서제약 너무 말 많이 했다 보니까 이제 좀 미들캡 이후로 이제 대표적인 대형 종목들 말고도 조금 이제 우리가 좀 알면 좋을 것 같은 이제 그런 기업들을 제가 좀 가져왔는데요.
<laughs> 너무 많이 알려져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가 사실상 3S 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삼생제약. 예.
코드명으로는 01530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01530 이제 홍콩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01530. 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화이자와 좀 계약을 하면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에 상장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에 있는 빅파마와 같이 이제 협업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상승했던 것처럼 마찬가지 중국에 있는 바이오 업종 중에서도 사실상 미국의 FDA 승인 받는 게 사실상 그게 오히려 그 중국 내에서 승인 받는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쪽으로 3S 바이오 형식으로 미국과 같이 뭔가 연결지어서 하는 기업들에 대한 valuation 조금 더 높게 쳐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이노벤트 바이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명으로는 01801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준시바이오 01877 이렇게 코드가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들 기업들 대표적으로 이제 항암 그리고 신약 관련돼서 이제 진행하는 기업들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시바이오는 약간 항암제 위주로 하고 있는 기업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
항암 위주로 이제 하고 있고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지금 바이오 업계를 보게 된다라면은 뭐 다양한 이제 질병들과 다양한 그런 관련된 이제 치료제들이 있지만, 치료제나 신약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가장 매출 자체가 높거나 실질적인 이제 재무제표상에서도 좀 좋아질 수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다 항암 쪽 관련돼서 이제 그런 기업들이 많이 이제 수혜를 많이 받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군요. 네. 그쵸. 네.
대표적인 그래서 항암 관련된 기업들이 이렇게 이노벤트 바이오라든지 준시바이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그러면은 사실 저희가 항서제약을 많이 언급했기 때문에 빠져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항서제약은 여기에 좀 분류를 한다면 어디에 속하나요?
항서제약은 이제 두 개 다 분류가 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 따지면 사실 셀트리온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그런 포지션이군요.
여러 가지 산업을 다 영위하고 있는.
맞습니다. 여러 가지 산업 자체를 다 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 뭐 특정적으로 이제 얘네들은 similar를 기준으로 잘할 수 있는 기업이다 또 될 수도 있지만 CDMO도 마찬가지로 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대형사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국의 셀트리온 같은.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CDMO 같은 경우는 이제 위탁 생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신앱텍 그리고 우시바이오로직스, 헬리우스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헬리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026 98, 96 이러고 홍콩 상장되어 있는데요. 이 헬리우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나라 대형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제 기존의 롯데 뭐 바이오로직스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아니라 오히려 조금 더 미들캡 단에 있는 기업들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이거를 이 value chain 소개하고 또 하나하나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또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네. 네.
다음 장표를 보게 된다라면은 이제 혁신과 신약 그리고 항체 중심에 있는 기업들을 보게 된다라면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3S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폐암이라든지 이제 뭐 고형암 치료 그리고 지금 현재 FDA 상에서 이제 ASCO를 이제 현재 지금 임상 2상까지 성공하고 이제 지금 한 번 더 3상까지 노려본다라는 이제 그런 이슈를 토대로 해서 화이자와 licensing 계약을 체결했고요. 그를 토대로 해서 주가가 많이 상승했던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실상 이제 3S 바이오가 중국의 바이오업계 상에서 최근에 알테오젠 같은 느낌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알테오젠이 사실상 바이오업계를 이끌었지 않습니까?
알테오젠 너무 많이 올랐죠?
네, 맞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3S 바이오 같은 경우나 이노벤트 바이오 이 두 개의 기업들이 중국의 바이오 산업을 조금 더 이끌었다라고 여러분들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두 번째 이제 이노벤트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항암제 관련돼서 이제 지속적으로 매출을 올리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근에 한창 이런 비만 치료제 관련된 이제 수혜 자체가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이노벤트 바이오도 비만 치료제 약 관련돼서 이제 신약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핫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라이릴리라든지 로슈라든지 일본에 있는 다케다라는 기업과 협업을 하면서 일라이릴리 수혜주다라는 형식으로 시장 자체가 좀 테마성으로 잡혔던 시장이 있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준시바이오. 아까도 이제 앵커님께서 말씀 주셨지만 항암 관련돼 가지고나 그다음에 이제 비인두암, 암, 항암 관련돼서 이런 쪽으로 되게 지금 대표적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따로 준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비만 치료제라든지 다른 약들보다는 오로지 이제 항암 쪽 관련돼서 좀 전문적으로 좀 하는 기업이고요. 진단 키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과거에 코로나 시절 때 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씨젠과 좀 계약을 협업하면서 아직까지도 조금 유지를 하면서 씨젠이 준시바이오에다 납품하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네, 대부분에 있는 이런 혁신 신약 그리고 항체 관련된 중국의 바이오 업종들이 대표적으로 사실상 이제 우리가 뭐 항서제약만 알고 있지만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갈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 기업들도 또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많네요. 네. 네.
바로 한번 쭉쭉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CDMO랑 이제 CRO, 그다음에 위탁 생산 같은 기업을 우리가 좀 체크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중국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상에서 이런 위탁 생산할 수 있는 1위 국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번에 이제 더 공장 증설을 해가지고 가동이 된다라면은 마찬가지 이 1, 2위를 다툴 수 있겠지만 지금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가 과거에 파운드리 상에서는 1등이었다가 TSMC한테 지는 것처럼 이 1위, 2위가 계속적으로 지금 현재 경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국이 약간 이렇게 CDMO에서 잘 나가는 경쟁력이 뭐예요, 그러면은?
그래서 사실상
인건비가 싸서 그런 건가요?
그렇죠.
인건비보다는 오히려 강력한 이제 규제 자체가 이런 쪽에서는 좀 약합니다.
네. 아, 정부 차원에서
아,
그렇죠.
밀어주는
풀어주는구나, 그죠?
정부 차원에서 이제 신약 같은 경우나 혹은 이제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는 그 이전에 신질 생산력이라고 부르는 이번에 아마 15차 5개년에서도 구체적이 나올 겁니다.
거군요. 네. 예, 이제 나오겠죠.
그래서 거기성에서도 이제 바이오 관련돼 가지고는 조금 더 이제 1위로 도약하자라는 식으로 제조 2025에도 포함되어 있는 정책이다 보니까 정책 수혜다라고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궁금한 게 사실 이 중국이 반도체 AI에서 지금 1등을 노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인재들이 다 공대에 몰려서 그렇기 때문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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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뭐 관련된 뉴스나 뭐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인재들이 의대에는 좀 많이 안 가고 월급도 굉장히 낮아가지고 인재들이 다 공대에 몰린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료 분야냐 이런 쪽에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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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조금 더 디테일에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의대를 가게 된다면은 보통 우리가 의사 형식으로 실무 쪽으로 하지 않습니까?
네. 아니, 월급이 굉장히 낮대요. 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뭐 저도 이제 그건 다 알고 그 중국 가가지고 이제 듣다 보니까 오히려 의대라든지 그리고 간호사에 대한 이제 페이 자체가 좀 낮고 오히려 거기는 봉사 정신을 기준으로 좀 하는 봉사 직업이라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요? 오. 네.
뭐 돈은 그래도 우리나라랑 좀 비슷하게 버는 곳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워낙 지역 자체가 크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이제 의사라든지 이제 지역마다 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래서 강남에 하는 경우랑 또 완전 지방에 하는 거랑 또 의사에 대한 급여 차이가 있잖아요.
아. 네. 많이 차이가 나죠. 네.
그렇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평균치 나오다 보니까 의대들에 대한 이제 그 급여 자체가 좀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
네.
근데 사실상 이제 이런 바이오 쪽 관련돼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 취직하는 분들은 대부분 다 이제 의사분들이기보다는 공대분들이 보통 취직을 맞습니다.
네. 아, 공대, 아, 생명공학이나 이런 쪽 전공하신
아, 그것도 공대네요,
네,
분들이 그것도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상 이제 바이오 쪽 관련돼서 이제 취직을 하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AI 쪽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공부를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하게 된다라면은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다른 해외에서 있는 기술 같은 경우나 이런 쪽을 라이센스를 맺어가지고 그래서 발전하는 형식으로 하는 방향이 현재 지금 바이오다 보니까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 바이오 자체의 시장 자체를 되게 이제부터는 조금 더 주의 깊게 보고 있지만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상 반도체라든지 다른 쪽에 비해서는 조금 더 여리였던 상황이 맞습니다.
공대네요. 어쨌든 공대네. 네. 네. 아, 네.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실제로는 중국 내에서도 이런 테마주 형식으로 좀 부리면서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이런 대선 때마다 돌아오는 그런 정치 테마주 같은 느낌으로다가 이제 중국 내에서는 바이오가 살짝 그런 느낌으로 비춰졌습니다.
네. 아. 네. 그쵸. 네. 아.
근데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24년도 이후로부터 봤었을 때는 이제 바이오에 대해서 중국에 있는 기업들도 하나 두 개씩 성과를 내면서부터 바이오에 대한 인식이 바뀌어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음. 그리고 그래서 외국계 기업들과 많이 연관 지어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뭐 일라이릴리나 로슈 같은 기업들과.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그리고 화이자라든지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대부분 다 위탁 생산을 맡겼을 때 신약 개발에 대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지만 그 약들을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는 당연하게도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도 파운드리라든지 그런 게 꼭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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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파운드리 담당하는 부분들이 이제 중국이 현재 지금 담당하는 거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과거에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담당을 했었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단가 자체가 조금 더 높아짐에 따라 가지고 오히려 중국이 조금 더 수혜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최근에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중국에 있는 바이오라든지 이런 쪽에 대한 규제를 좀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정도의 불확실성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에 있는 이런 위탁 생산 관련돼 가지고는 너무나도 저렴한 형식으로 지금 현재 나오는 단가 자체가 나왔다 보니까 다른 대형 빅파마 기업들에 대한 조금 러브콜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음. 네. 네. 근데 사실 제약 바이오 하면은 또 우리나라를 또 놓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미국에 있는 대형사들 뭐 말씀해 주신 뭐 일라이릴리라던가 로슈 같은 기업들이 워낙 거대하게 있기 때문에 중국 기업이 이들 기업과 잘 대척을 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또 생각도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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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경쟁력이 있는지 궁금해요. 예.
사실 경쟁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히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중국에 대한 이제 CDMO라든지 CRO 위탁 생산 위주로는 지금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반대로 신약 개발이라든지 similar 그리고 바이오 베러 형식으로 있는 이제 바이오에 대한 개발하는 수준상에서는 오히려 우리 그 지금 현재 중국의 이런 반도체 업종과 되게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래요? 네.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에는 미국과 그리고 다른 서방 국가들에 비해서 기술 자체가 조금 많이 열위적인 상황이지만 정부 정책상에서 조금 더 많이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분에 대해 주가 자체가 반응도가 뛰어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마찬가지로 CDMO도 현재 지금 우신앱텍, 우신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헬리오스 이렇게 세 가지 종목들이 대표적인 종목들이 있는데요.
이 두 종목은 같은 계열이죠? 우시앱텍이랑 우시바이오는.
맞습니다.
네.
이제 그 같은 종목인데 이제 이런 기업들이 좀 있지만 우리가 조금 더 바라보게 되면은 방금 아까 말씀드렸던 3S 바이오라든지 이노벤트 바이오로직스, 그다음에 이제 이런 기업들을 보게 된 주가를 추이를 보게 된다라면은 YTD 기준으로 300%, 139%, 128% 정도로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라왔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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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과의 살짝 좀 떨어지면서 미국에 대한 이제 규제를 받지 않기 위해서 자국에 대한 반도체, 그 자국에 대한 바이오에 대한 기술력을 조금 더 올려주기 위해서 정부적인 투자 자체가 되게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런 중국에 있는 반도체 관련된 업종들과 유사하게 바이오 업종들도 그 정도의 value를 받고 있다. 자립에 대한 그런 value를 지금 현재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반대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에서 기존에 잘하고 있는 CDMO라든지 위탁생산 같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 추이를 봤었을 때 상대적으로 아까 봤던 3S바이오라든지 항암 쪽, 베터 쪽, 그리고 신약 개발 쪽에 비해서 약간 정도 좀 여린 상황이다라고 좀 체크하게 된다라면은 지금 중국에서도 시장에 대한 이제 바라보는 view 자체, 시장에서 평가하고 있는 이제 pricing 자체가 결국에는 중국이 잘하는 것보다 중국이 못하지만 이거를 빨리 끌어올릴 수 있는 거, 이거에 대한 value를 조금 더 많이 주고 있다라는 것이
오, CDMO보다는 혁신신약 쪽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반도체 시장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반도체 시장도 688로 코드가 되어 있는 과창판이라든지 그 속에서 있는 캠브리콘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인 당장에 잘하는 것이 아니라 매출도 안 나오는데 PER은 5천이 넘어가는데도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이유가 결국에는 중국이 앞으로 잘하게 될 것에 대한 이제 value를 지금 현재 받는 수준이다 보니까 오히려 중국이 지금 현재 잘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상대적으로 좀 여리인 상황입니다.
그쵸.
오히려 태양열이라든지 이런 쪽에 대한 수익률은 생각보다 좀 저조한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현 중국에 대한 시장의 포커싱 자체가 중국이 기존에 잘하지 못했던 거를 빨리 잘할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한 value를 많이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음,
그래서 미국이랑 한번 비교를 좀 해주시죠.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미국 말고는 이제 한국 관련돼서 이제 먼저 비교를 좀 해드리게 된다라면은 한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알테오젠이라든지 한미약품, 삼천당제약 이렇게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요.
네. 예.
이 종목들의 특징이 아까 말씀드렸던 항암치료제라든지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들, 그리고 베터를 개발하는 회사들, similar 개발하는 약품을 개발하는 회사들인데요. 이들의 기업들에 대한 수익률을 보게 된다라면은 상대적으로 조금 시장 벤치마크 대비 여린 상황 맞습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CDMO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도 지금 코스피라든지 코스닥이 상승한 것에 비해서 여린 상황이 맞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테오젠이라든지 이런 한미약품, 삼천당
음.
네.
제약 같은 종목들이 value를 많이 받았더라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 약간 정도 좀 쉬어가는 느낌으로다가 보고 있다.
지금은 뭐 반도체만 가니까요.
맞습니다. 사실상 지금은 SK하이닉스가 시장 벤치마크 대비 더 아웃퍼폼하는 형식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지금 바라보는 이제 컨셉 자체가 지금 국내 시장도 그렇고요, 미국 시장도 그렇고 오히려 바이오보다는 조금 더 반도체라든지 AI 쪽에 조금 더 많이 가까운 형식을 보여주고 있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도체와 바이오 쪽 둘 다 이제 지금 value를 받고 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그쵸. 네. 아, 그래요?
이렇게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주가 흐름들을 보니까 뭐 삼성제약이라 삼생제약, 3S 바이오라던가 뭐 이노벤트 바이오 같은 종목들은 좀 빠지고 있긴 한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중국에서도 이제 이런 반도체 이외에 바이오도 좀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좀 투자를 해도 괜찮을런지 그리고 투자를 한다면 어떤 종목을 좀 top pick으로 보고 계시는지도 궁금해요.
네.
네.
사실 저는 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참 주가를 좀 검색하면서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니, 제가 듣기로는 그 아까 말씀해 주신 우시앱텍이랑 우시바이오 종목들이 나왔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종목들은 이제 해외 기업과 연관성도 깊고 아무래도 임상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어쨌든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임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3상까지 해야 되고 이 기업이 그걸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우시앱텍이나 우시바이오를 거치지 않고서는 신약이 개발이 안 돼서 이들 기업을 또 top pick으로 꼽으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네. 네, 사실 저도 그 부분에서 동의하는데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부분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시장은 오히려 중국이 잘하고 있는 기업, 잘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value를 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못하고 있지만 빠른 속도로 미국에 비해서 성장할 수 있는, 사실 미국과 중국이 지금 현재 강대강으로 무역 갈등이라는 게 올해 되게 큰 화두지 않습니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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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올해 말에 지금 현재 이번 달 말에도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랑 지금 시진핑 자체가 협상하지 못하게 된다라면은 다시 한 번 더 이제 4월 달처럼 관세에 대한 강대강 형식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네.
그 부분에 따라 가지고 지금 현재 중국에서도 빠른 속도로 자립을 해야 된다라는 현재 지금 시장에 대한 메시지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조금 더 value를 조금 더 많이 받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먼저 3S바이오 주가 차트를 좀 보시게 된다라면은 현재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 월봉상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네, 맞습니다.
아, 최근에만 빠졌던 건, 아, 월봉이에요?
네, 월봉으로 보게 된다라면은 긴 프레임상 봤었을 때는 시장에 대한 value를 전혀 못 받고 있었다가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이 올해 1월 달부터
네. <gasps> 네. 이때는 왜 올랐던 거죠?
이때 올랐던 이유가 바로 화이자랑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따라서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요.
네. 아, 네. 네.
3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조정이 나와져 있는 상태인데 마찬가지로 죄송합니다.
음. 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박스권 흐름상에서 지금 현재 있는 상황인 거고요.
네. 네.
1, 2분기 때까지는 시장 자체가 좋았었고요. 그다음에 현재 지금 3분기 때는 박스권, 그리고 4분기 때 이제 막 4분기 이제 좀 초입 부분이다 보니까 현재 지금 주가 상황 속에서는 상방을 조금 더 노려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이 부분도 궁금한 게 사실 바이오 종목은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약간 꿈을 먹고 사는 그런 종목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술 수출 이제 한다 이런 기대감이 나오면 올랐다가 만약에 수출이 안 되고 파기가 되면 또 급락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대응하는 게 어렵기도 한데 중국 그런 바이오 종목들은 그런 면에서 괜찮은지도 궁금해요.
네. 사실 그것도 마찬가지로 한국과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바이오 종목들이 리스크가 좀 있는 부분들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 그렇죠.
근데 사실상 바이오 업종에 대한 좀 좋은 롱 포지션을 좀 우리가 언제부터 좀 봐야 되는지 생각해보게 된다라면은 결국에는 시중금리가 인하적인 스탠스로 갈 때 바이오에 대한 업종 자체가 turnaround를 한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시장 자체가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꿈과 희망을 좀 먹는 그런 섹터긴 하지만 결국에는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신약이라든지 베터 그리고 임상 실험할 때 막대한 투자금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투자금에 대해서 금리가 인하되는 상황으로 가게 된다라면은 오히려 투자 유인책 자체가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오에 대한 실질적인 이제 valuation 자체가 올라가는 그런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하게 되겠지만 추가적으로 미국이 계속적으로 지금 금리 인하를 지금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신흥국 상에서도 지금 시장에 대한 반도체라든지 이런 업종들이 너무나도 과열하게 올라왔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쿨링하게 되면서 오히려 바이오 업종들이 조금 더 상승하는 이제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top pick 종목도 꼽아주시죠. 네.
Top pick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3S 바이오, 네, 3S 바이오랑 그다음에 우시앱텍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고요.
<laughs> 아, 3S 바이오? 예. 네.
그다음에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그 항서제약 관련돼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게 된다라면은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장에서 봤었을 때는 항서제약이 계속적으로 좀 우상향을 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봉 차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많이 올라왔네요.
일봉 차트인데요.
네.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에 대한 수급 차트다라고 여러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항서제약과 CLTL이 상대적으로 조금 비슷한 흐름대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CLTL과 항서제약이 서로 간의 업종상에서는 약간의 decoupling이 분명 존재하겠지만 차트는 되게 비슷하게 간다라는 것은 둘 다 대형 종목상에서 중국에 투자를 할 때, 외국인 투자를 할 때 보통 펀드 형식으로 들어왔었을 때 그때 기준으로 비중 자체를 두게 된다라면은 보통 외국인에 대한 출입 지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이 중국 바이오상에서는 삼생제약 그리고 우시 바이오 말고 우시 앱텍을 좀 top pick으로 꼽아주셨고 외국인의 수급을 좀 보자라는 측면에서는 항서제약도 한국의 셀트리온과 비슷한 기업 항서제약을 또 꼽아주셨습니다.
네, 앱텍. 네.
중국의 바이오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들 종목군들 흐름도 좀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